자, 여러분 잘 보세요.
네.
잠깐 설명 들어가죠. 여러분 이 학기 들어가서 처음 만나는 게 뭐냐면요, 도수 분포표라는 겁니다. 발음해봐. 도수 분포표.
도수 분포표.
어떤 친구는 도수 분포포, 어떤 친구는 도수 분포표 이러고 있다는 거죠.
네.
발음 중요합니다.
네.
자, 여러분 선생님 뭐 하나 보여줄게요.
네.
우리 반 학생들의 수학 점수로 봤더니 이십삼 점부터 전반적으로 공부 너무 못하네요. 맞습니까? 어때는 팔 점, 십구 점. 여러분 어때요? 심각하죠? 이렇게 나와 있다는 겁니다. 그럼 자, 수학 선생님이 이거 보고 이 점수가 눈에 한눈에 들어올까 안 들어올까? 잘 안 들어와요. 맞습니까?
네.
정리를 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?
해야 돼요.
정리를 할 겁니다. 그게 뭐예요? 바로 우리가 이렇게 표로 만드는 거죠. 맞습니까?
네.
한번 표로 만들어 보자, 여러분. 자, 여러분 보세요. 이렇게 점수가 다양하지?
네.
이런 것을 우리가 수학적인 용어로 뭐라면요, 얘 각각의 점수를 따라해봐. 별량이라고 합니다.
음.
변량.
별량이라는 게 뭐냐? 별량이 똥, 똥의 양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. 뭡니까? 변하는 점수의 양을 말하는 겁니다.
네.
맞아요, 안 맞아요?
맞아요.
그쵸? 자, 여러분, 그러면 우리가 점수가 다양한데 도, 점수에 한번 계급 만들어 보자. 계급이라는 건 뭐냐면요, 이 별량을 뭐 한 겁니까? 구분한 거야. 모델로, 점수대별로. 맞습니까? 자, 뭐부터 할까, 여러분? 영 점부터 시작하자. 영 점부터. 몇 점까지?
구 점.
몇 점까지 할까? 어, 여러분 십 점까지 한번 해보죠. 이해 갑니까?
네.
자, 그리고 여러분 아래는 뭐라 할까? 십 점부터 어디까지? 이십 점까지 한번 해보자.
이십 점.
맞습니까? 또 뭐 할까 우리가?
이십 점.
네, 이십 점부터 얼마입니까?
점
이십구.
삼십 점까지 한번 해보자.
삼십 점 있어요?
어, 삼십 점 여러분 없어도 상관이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다라는 겁니다. 왜? 없어도 어때? 만들면 끝이잖아. 여러분 삼십 이상 만들 필요 있어 없어? 안 만듭니다.
없어요.
왜? 없잖아. 없는 거 뭐하러 만들어? 이해갑니까?
네.
자, 여러분 이때 주의할 게 뭐냐면요, 여기 십 점과 십 점이 공통적으로 들어있지?
네.
그러면 어때? 헷갈린다는 겁니다. 구분하자. 어떻게 구분하냐? 얘는 어때? 영 점 이상 십 점 뭐라 할까?
미만.
미만이라고 하죠. 여러분 미만과 이상 이하의 차이 알고 있나요?
네.
네, 차이 말할게요 여러분. 여러분 먼저 물어봅니다. 이상과 초과의 차이 알고 있죠? 맞습니까? 음. 여러분 만약에 십 이상이면은 십보다 크다는 얘기지.
네.
십도 들어가 안 들어가? 얘 십도 들어갑니다. 이상은 들어가요.
네.
자, 얘는 뭘 말하냐? 뭐부터 말해? 십부터 어디까지? 십일, 십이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겁니다. 맞습니까?
네.
십 이상 어때? 일단은 십보다 크겠지?
네.
십 들어가 안 들어가?
들어가요.
들어간다는 겁니다. 이상은 들어가요. 초과는 여러분 십 들어가 안 들어가?
안 들어가요.
십 초과하면 십 안 들어갑니다. 뭐요? 십일, 십이 이렇게 들어간다는 겁니다. 쌤만 이해 가겠죠? 자, 여러분 똑같은 원리입니다.
네.
자, 이번엔 뭐가 있냐? 십 이하가 있다라고 하자. 여러분 십 이하는 일단 십보다 작은 거죠. 그럼 뭐가 될까?
네.
뭐 구도 되고 팔도 되고 칠도 되겠지. 맞아 안 맞아?
네.
여러분 얘는 십 들어가 안 들어갈까?
들어가요.
들어갑니다. 여러분 보세요. 이상이나 이하는 십이 들어가요.
왜 이가 들어가니까. 맞습니까?
네.
그럼 여러분 또 뭐가 있을까? 십 뭐가 있을까? 미, 미만이 있다.
미만.
그럼 얘는 뭐냐? 일단 작은 거죠?
네.
그럼 여러분 칠, 팔, 구 돼야 안 돼? 되겠죠?
네.
근데 십 들어가 안 들어가?
안
미만은 절대 안 들어간다. 왜? 초과랑 똑같은 개념입니다. 여러분 이해갑니까? 얘랑 얘를 어때요? 반드시 뭐하라? 구분하라는 겁니다.
네.
제 말 이해가죠? 여러분 그래서 여기는 항상 이쪽은 다 뭐야? 왼쪽은 다 이상이야.
네.
맞아 안 맞아? 그럼 여러분 십 점 미만이니까 내 십 점 쓰면 돼 안 돼?
안 돼요.
안 돼. 여기다 써야지. 왜? 얘는 십 이상 이십 미만이니까.
미만.
항상 여러분 이런 식입니다. 헷갈리지 마세요. 얘는 뭐야? 이십 이상 삼십 미만이 되겠죠.
이상. 미만.
여러분 이해갑니까? 자, 그럼 세보자 한번 여러분. 자, 봅시다 여러분. 계급이란 게 뭐냐면요. 얘를 뭐 한 거야? 구분을 지어놓은 거야. 이해갑니까?
네.
자, 여러분 책에 나와있죠? 뭡니까? 별량 알겠지? 계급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자, 여러분 계급의 크기는 뭡니까? 계급의 크기는 여러분 이 차이가 얼마나 날까? 십 차이 나지? 얘도 얼마야? 십 차이 납니다. 그럼 여러분 이 계급의 크기는 얼마일까? 십이야.
아.
여러분 용어의 정의를 정확히 구분하세요. 이해갑니까?
네.
그 여러분 계급 값은 뭐냐면요. 여기 있는 중앙값을 말하는 거야.
네.
왜? 여러분 여기 있는 값은 뭐로 할래? 영이야 십이야? 헷갈리지?
네.
그 뭐야? 가운데 값 하는 거야. 다시 한번 본다 여러분. 계급 값은 여러분 어때? 얘는 오지?
네.
여러분 얘는 계급값이 얼마야? 오야. 얘는 얼마일까? 계급값. 여기 얼마일까? 야, 아니야. 얘 오 아니야.
아, 십오.
십오 맞습니다. 왜? 이거 더해서 뭐 하면 돼? 나누기 이 하면 되잖아. 가운데 값이니까. 여러분 얘는 얼마일까? 계급값이.
삼십.
계급, 그쵸? 얘는 이십오가 되겠다.
아니, 뭐라.
오십 나누기 이 하면 되잖아. 쉬워 어려워?
쉬워요.
쉬워요.
그럼 다시 한번 정리한다. 계급이라는 게 뭐냐고요? 별량을 다 구분해 놓은 거야. 맞아 안 맞아?
네.
자, 여기 값이 십이죠? 뭐가 십이야? 계급의 크기는 다 동일하다. 십으로 맞아 안 맞아?
네.
얘 계급값 얼마야? 계급값은 얘를 대표하는 값이지. 중앙값 얼마야? 오. 얘는 십오.
십오.
얘는 얼마?
이십.
이십오가 되겠다. 맞습니까?
네.
자, 이제 끝났습니다. 여러분 도수란 게 뭐냐면요. 사람 대가리 수야.
네.
뭐라고? 사람?
대가리
대가리 수. 자, 그럼 보겠습니다. 영부터 십이지?
네.
얘 포함돼 안 돼요? 여기 첫 번째.
안 돼요.
안 돼요. 얘는?
되죠.
어, 한 명 올라갔지. 세, 알았지?
안 돼요.
안 되지. 여러분 십 어때요? 안 됩니다.
네.
조심하세요. 얘는?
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돼요.
되죠? 두 명. 맞아 안 맞아?
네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
안 돼요.
됐네요. 몇 명?
두 명.
도수는 두 명입니다. 헷갈리지 마세요. 도수는 뭐라고? 대가리 수가 되겠다. 자, 그러면 십부터 이십입니다.
네.
십 들어가 안 들어가? 여기서 십 들어가죠. 이십은 안 들어가야 돼요. 조심하세요. 이거 돼요? 안 돼?
돼요.
안 돼?
아, 안 네.
안 돼요. 이게 되죠? 한 개. 몇 개?
돼요.
돼요.
두 개. 얘는?
돼요.
세 개. 몇 개?
돼요.
네 개. 돼, 안 돼?
안 돼요.
다섯 개. 여섯 개.
돼요.
일곱 개.
여덟.
여덟 개. 아홉 개. 열 개죠. 아, 됐습니다. 자, 나머지, 나머지 하자. 이십 이상. 돼, 안 돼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여기 없죠?
네.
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입니다.
여덟.
여러분 다 더하면 몇 개 나옵니까?
이십.
이십 개 나오죠? 여러분 이거 다 이십 개 맞아 안 맞아? 맞아. 왜? 여기 네 줄 맞아 안 맞아? 여기 몇 줄?
네. 다섯.
다섯 줄. 오, 사, 이십 맞죠?
네.
우리 뭐 배운 겁니까 여러분? 이거 뭐라 하냐? 도수가 뭐 한 거야? 분포되어 있는 모양을 만든 게 도수. 따라봐. 도수 분포표.
도수 분포표.
발음을 잘해야 돼요. 도수 분포표?
도수 분포
분포표. 도수 분포포?
도수 분포표.
도수 분포표가 되겠다. 아시죠 여러분? 여러분 이거 하면 좋은 이유가 뭘까?
간단해.
어, 뭐야? 어, 가운데에 열 명이나 있구나 하고 어때요? 한 방에 어때요? 보인다는 겁니다. 뭐가? 수학 점수들이.
네.
여러분 솔직히 말해봐. 얘가 편해, 얘가 편해. 보기에.
저
얘가 편하죠. 이 표의 중요성 알겠죠?
네.
정리하세요.